안녕하십니까. 전기자전거로 배달 투잡을 하고 있는 배달의 신입니다. 자, 간혹 그 V7, SMD바이크 V7 그 이제 구입 예정이신 분이거나 아니면 구입하신 분들이 배달용으로 쓰실 때 그 거치대 문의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어요. 자, 그래서 오늘 그 배달통을 지금 빼놓은 상태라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일단은 지금 거치대가 두 겹으로 겹쳐서 보여서 좀 헷갈리실 수 있는데, 자, 이 아래쪽에 있는 게 그 V7의 순정 거치대입니다. 네, 이렇게 쭉 오죠. 네, 순정 거치대 끝이 여기서 끝나요. 자, 그리고 자, 좀 크게 보시면은 자, 그 위에 올려져 있는 게 배달통 거치대입니다. 네, 그 순정 거치대에다가는 그 배달통을 달기에는 좀 적합하지 않아요. 그래서 배달통 거치대에 따로 이렇게 위에다가 또 거치를 해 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저는 이 끝단에 맞췄어요. 예, 기존 그 V7 순정 그 rack 받이 끝단에, 예, 배달통 rack을 이렇게 좀 맞춰서 달아놨습니다. 그래서 안장을 보시면은 안장은 한 절반 가까이 좀 들어가요. 근데 어차피 뒷좌석까지는 안 앉거든요. 그리고 어차피 배달용이기 때문에 누굴 태운다던가 그러지도 않죠. 예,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앉는 부분은 한 요 정도면은 충분해요. 예, 그래서 전혀 좁지 않습니다. 그래서 저는 안장 절반을 배달 rack이 들어가게 이렇게 해놓은 거고요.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부터 rack을 달면은 거의 한 이 정도까지 튀어나와요. 자전거가 너무 길어집니다. 예, 그래서 저는 그게 좀 불편할 것 같아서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, 그리고 예전에 종종 말씀드렸는데 이 배달 rack 고정할 때는 케이블 타이로 하실 거면은 이런 케이블 타이를 저처럼 진짜 많이 달아 놓으셔야 돼요. 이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끊어지거나 아니면 이것도 플라스틱이라서 소모품이에요. 그래서 얘가 좀 변질이 되거든요. 시간이 지나면은 좀 탄성이 없어져요. 그래서 딱딱해지면서 이게 툭 하고 끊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래서 그냥 하나씩 하나씩만 만약에 체결하시면은 나중에 케이블 타이가 끊어지면서 배달통이 자빠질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처음 작업할 때 저처럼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이렇게 작업을 하시는 게 낫습니다. 뭐 이렇게 안 하실 거면은 그 쇠로 된 이렇게 동그란 밴딩기라고 하나요? 그런 걸로 고정하셔도 돼요. 아무튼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마치겠습니다.